근거이론을 보시죠. 예. 최근에 그냥 지문 하나 딸랑 나왔는데, 자, 근거이론은 기본적으로 양적 분석이 아니고 양적이 아니라 질적 연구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질적 분석 방법입니다. 실제 자료에 근거해서 이론을 귀납적으로 만들어낸다. 근데 이 자료 어떤 자료냐면요, 면담한다든지 현장 관찰, 문서 분석, 비디오 분석, 현장 노트 이런 걸 해가지고요 하는 건데, 단순히 여기만 거치지 않고 그 사람하고 많은 대화를 하고 토론도 하고, 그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걸 해석하고 평가하는 건데, 단순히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실제 대화를 나누고 현장을 가보기도 하고 그 사람이 쓴 일기장 같은 것도 한번 보고요. 그죠? 또 비디오로 이렇게 촬영한 것을 비디오로 좀 더 깊숙하게 분석도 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사고를 가지고 행동하는가 이런 것까지 내면에 있는 것까지 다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이걸 내면까지 살펴본다, 또는 그리고 그걸 내면에 있는 것을 해석하고 평가한다 해가지고 질적 연구 방법이라고 그럽니다. 실제 자료에 근거한다 그래가지고 근거이론이에요. 실제 자료, 그냥 객관적으로 드러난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실제 그 사람과의 자료. 그 실제 자료는 뭐냐? 면담, 관찰, 문서 분석, 비디오 분석, 현장 노트. 여기 실제로는 여기 어떤 것도 있냐면은 여기 문서에는 일기장도 들어갑니다. 일기장. 그죠? 이런 걸 다 보고 해가지고 그 사람의 어떤 주관적인 어떤 상황 같은 것들을 해석하고 평가한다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 이렇게 합니다. 예, 우리가 이거 요즘에는 이제 질적 연구 방법이라 그래가지고 양적 연구 방법에서 질적 연구 방법으로 많이 좀 바뀌고 있는데요. 예, 주로 이제 일기장 쓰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예전에는 계량적 분석에서는 당신은 보수주의자입니까? 진보주의자입니까? 이렇게 단정적 묻는 거, 이렇게 물어가지고 설문조사하는 거, 그건 우리가 주로 양적 분석이라 합니다. 예, 행태론 하는 거죠. 하지만 요즘에는요, 그렇게 하지 않고요. 당신은 어떻게 해서 보수주의자 되셨나요? 또는 어떻게 해서 진보주의 되셨나요? 이래가지고요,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의 궤적을 쫙 다 적어보게 해요, 실제로. 그래, 그걸 보면서 이 사람이 진짜 보수주의자인지 또는 진짜 진보주의자인지 같은 것도 판단도 하고, 왜 어떠한 과정의 삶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런 정책 견해를 가지게 되는가 이런 것들 다 해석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시간도 많이 걸리죠. 하지만은 요즘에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가고 있는 거 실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지금 딱 한 번 나왔어요. 그냥 근거 이론이라고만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걸 한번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해놓으셔야지 좀 공부 되실 거고, 좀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요번에 정책학 문제는 총론은 좀 다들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특히 정책학에서 정책 분석 파트를 조금 더 많이 추가를 했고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부분 조금 어려워하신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해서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 교재에서는 해설이 조금 안 돼 있고 아니면은 생략하는 했던 요런 약간 어려웠던 분석 기법들은 제가 좀 더 상세하게 해설을 달아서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